26번입니다. 다음 중 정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는 했어요. 정답은 2번. 1번입니다. 자, 마약류 면허 없는 자가 생아편을 구해준 것은 당연히 정당한 이유가 없죠. 2번. 허가 담당 공무원에게 문의를 했어요. 문의를 하니 이 담당 공무원이 잘못 알려준 거죠. 허가를 요하지 않는다고 잘못 알려준 것을 그대로 믿었다는 것은, 이 담당 공무원의 말을 그대로 믿은 것은 원칙적으로 착오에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보는 것이 판례입니다. 3번. 자, 경찰 공무원으로 20년 동안 근무를 해왔는데 검사의 수사지휘대로 하면 적법한 것이라고 믿고 허위 공문서를 작성했다는 것이 20년 차 공무원으로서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정당한 이유가 없는 것이고, 자, 물통 사건인데 변리사입니다. 변리사의 자문과 감정을 믿고 사용했을 때 되는 것이 있고 안 되는 것이 있어요. 근데 이 물통 사건 같은 경우는 착오에 정당한 이유가 없다 고 본 판례입니다. 반대로 그 양말 사건이 있을 거예요. 양말 사건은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변리사 사건은 이 case by case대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물통 사건은 정당한 이유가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고, 27번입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1번. 자, 1번 위법성의 인식은 사회정의와 조리에 어긋나는 것이면 족합니다. 그러면 위법성이 있는 인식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죠. 틀렸습니다. 자, 2번 일본 영주권을 가진 재일교포가 국내 입국 시 관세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으로 착오했다. 아, 입국할 때 관세 신고 안 해요? 다 하잖아요. 근데 이게 입국할 때 관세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으로 착오했다는 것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 판례는 이것을 법률의 부지로 봤어요. 법률의 부지로 보았지 금지착오로 보지 않았습니다. 금지착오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정당한 이유가 있다 없다를 논하지 않아요. 그래서 법률 부지는 무조건 처벌입니다. 해설도 가보시면 여기 16조 법률의 착오가 아니다. 그럼 뭐냐? 법률의 착오가 아니고 말씀드린 대로 법률 부지이기 때문에 100% 처벌했던 사건입니다. 근데요, 가만히 보니 이거 맞는 얘기죠. 여기 보시면 그 오인의 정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쵸? 법률 부지로 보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맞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허가 담당 공무원이죠. 담당 공무원의 말을 믿은 것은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있는 것이 원칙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변호사에게 상세한 내용의 문의를 하지 않았지만 변호사의 자문을 받은 후에 집달관의 승인 없이 관할구역 밖으로 옮긴다는 것이 말이 돼요? 아니, 관할구역 바깥으로 압류물을 옮기면 되냐고. 그게 변호사의 말의 자문을 믿으면 이 승인 없더라도 무조건 다 옮길 수 있어. 그쵸? 그럼 이 집달관은 공무원인데 공무원의 승인 없이 변호사의 말만 믿고 무조건 다 옮긴다고 하면, 그래서 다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하면 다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다. 자, 됐고. 자, 28번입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4번. 1번입니다. 자, 관할 관청이 뭐라 했느냐면 영업허가가 필요 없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줬단 말이죠. 그래서 관할 관청이 영업허가를 내주고 있지 않아요. 이렇게 해석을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아하, 이렇게까지 관할관청이 필요가 없다라고 해석해주고 허가를 내주고 있지 않다면 이 관할관청의 말을 그냥 믿었다는 거죠. 그래서 허가 없이 이 도매업을 해온 것입니다. 라고 할 때 이것은 정당한 이유가 있다 이렇게 봤죠. 관청이 이렇게까지 해석을 해주고 있고 이렇게 행정처분을 내려준 게 아니지, 행정처분을 안 해주고 있기 때문에 관청의 말을 그대로 신뢰한 것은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원래는 허가를 받아서 해야 되는 것인데 관청이 이렇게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말을 믿은 것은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있어서 책임이 조각되는 판례입니다. 자, 민간 자격 관리자로부터 대체의학 자격증을 수여받은 자가 침술원을 개설하여 침술행위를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없어요. 침술원을 하는 사람은 뭐 한의사 정도 되어야 되지 않나요? 민간 자격증을 받으면 침술원을 할 수 있어요? 그치? 그러니까 무면허란 말, 무면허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와 같이 믿었다 할지라도 자격증 없는 자가 지금 무자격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없습니다. 처벌되는 사건이죠. 공무원이 그 직무에 관해서 실시한 봉인 등의 표시가 하자가 있어서 법률상 효력이 없다고 믿고, 누가 믿어요? 집단에는 그렇게 믿는 거야. 그쵸? 이 표시가 효력이 있네 없네 라고 집단에 그렇게 믿은 거야. 그러니까 믿고 싶은 대로 믿은 거예요. 자, 이것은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당연히 없는 거죠. 공부상 표시 무효죄가 됩니다.
표시라고 하는 건 뭐예요? 그 봉인 등의 표시, 빨간 딱지 아닙니까? 압류 딱지자 압류 딱지. 그렇잖아요. 붙어져 있으면 그것이 적법 절차에 따라서 다시 수거되기 전까지는 그 표시를 신뢰하는 거지. 집단에 뭐 효력이 있네 없네, 집단에 스스로 믿은 것은 당연히 누가 보더라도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없고 처벌되는 겁니다. 과거 지방선거에서 똑같은 내용의 선거물을 사용하였지만 처벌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건 옛날 얘기지. 옛날에 너가 4년 전에 똑같은 내용의 홍보물을 사용한 것이 그 당시 때는 처벌되지 않았었지만 지금 법이 바뀌었어요. 이 과거라 해놨잖아. 지금 법이 바뀌었다니까? 법이 바뀌었기 때문에 같은 내용의 선거 홍보물을 또다시 사용하려면 법에 저촉되는지 안 되는지를 다시 한번 찾아봐야 되는 거죠. 그쵸? 자, 그것이 선거법에 위반되는지를 몰랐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네 생각이지. 그렇잖아요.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없다고 봤습니다. 우리나라 법 중에서 가장 많이 바뀌는 법 중에 하나가 이 선거법입니다. 그래서 이 선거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의원들이잖아요. 그게 국회의원이든 지방의회 의원이든. 그러니까 자기한테 가장 이게 민감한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든지 자기네 유리한 쪽으로 법을 개정을 하려고 해요. 여당이든 야당이든. 그쵸? 그러다 보니 여야 간에 가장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선거철만 되면 뭐 가장 민감하고요. 그러니까 선거철 있기 전에 미리 다 법을 바꿔놓는 것이죠. 어떤 쪽은 바꿔야 된다, 어떤 쪽은 바꾸지 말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 1년에 몇 번이고 막 바뀌어요. 상반기에 바뀌면 하반기에 뭐 다른 게 바뀌고, 하반기에 바뀌면 그 다음에 또 상반기에 또 다른 게 바뀌고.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국회법 공부할 때 그 헌법이죠. 헌법 시간에 국회법은 꼭 나오거든요. 그 국회법이라든지 공선법 공부할 때 그 꼭 나와요. 그 두 가지 법은. 야, 그 진짜 공부하기 진짜 못 같았어요. 엄청나게 바뀌니까. 그래서 수험생에게도 아주 곤혹스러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선거철 법이 그 정도가 되다 보니 당연히 선거 출마자들은 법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됩니다. 과거에는, 과거가 옛날 얘기지. 처벌되지 않았는데 지금은 처벌되는 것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네가 이걸 몰랐다고 하는 것은 당연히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네요. 선거관리위원회가 회신한 내용도 그러한 행위는 법 적용 대상이 아니거나 후보자 비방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것에 불과하다면 이것은 그 오인의 정당한 이유가 있는 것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없다. 그렇게 봤습니다.
그냥 중요한 판례는 아니고 그냥 한번 봐두시면 되겠네요. 처음 나온 것 같은데 5번 판례 같은 경우는 참고로 봐두시고. 29번입니다. 자, 적절한 것은 정답은 3번, 1번입니다. 자, 위법성 인식에 필요한 노력의 정도는 집단, 그가 속한 집단에 따라 달리 평가되죠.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가방끈 길이에 따라 이 위법성 인식의 정도가 달라요. 정도가. 많이 배운 사람일수록 그만큼 많은 것을 확인하고 점검하고 그래야 됩니다. 자, 사회 평균인 일반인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판단되어야 한다. 자, 2번. 외국이 음란 방송을 투숙객들에게 제공했다는 거죠. 숙박업소에서. 일본 거야, 일본 거. 일본 그 동영상, 음란 동영상을 투숙객들에게 제공했다. 옛날에 심했죠. 지금도 그러나? 지금도 그런 데가 있을 거예요. 자, 했을 때, 근데 이 업주가 그 전에 비슷한 행위로 검찰로부터 무혐의 결정을 받은 전력이 있다는 거지. 무혐의 결정, 혐의 없음 처분을 받은 전력이 있다거나 시청 차단 장치를 설치했다 손치더라도 이런 것을 했다 할지라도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방송 틀지 말라는 거야. 그치? 자, 3번입니다. 행위 중간중간에 판례에 따라 처벌 대상이 되지 않은 것으로 해석되었던 적이 있었어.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그런 중간중간에 처벌 대상이 되지 않은 적이 있었다던 치더라도 그것만 갖고서는 자신의 행위가 처벌되지 않는 것으로 믿는 데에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볼 수는 없다. 맞습니다. 자, 4번. 법률의 부지인 경우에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판례는 이 법률의 부지를 금지착오로 보지 않아요. 그래서 정당한 이유가 있다면 벌하지 않는다. 그건 금지착오를 얘기하는 것인데 법률의 부지는 금지착오가 아니기 때문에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벌하지 않는다는 이 지문은 틀린 거죠. 무조건 벌합니다. 그래서 판례도 여기 16조는 법률의 부지는 금지착오에서 뺀다 이런 얘기 나와 있고요. 자, 30번. 다음 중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예, 정답은 3번. 자, 기역입니다. 16조 금지착오는 법률의 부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즉 법률의 부지는 금지착오가 아니라는 얘기고, 그러면 어떤 경우냐? 금지착오는 자신만의 특수한 경우, 자신만의 특수한 경우에는 허용된 경우로서 죄가 되지 않는다고 그릇 인식하고 그와 같이 인식함에 정당한 이유가 있는 때, 그때만 16조로 보겠다. 그런 얘기죠. 맞습니다. 동그라미. 자, 공중송신권을 침해하는 게시물, 그 게시물이 위치한 웹페이지 등에 연결되는 링크를 한 행위자가 그 링크 행위 도중에 판례가 일시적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처벌되지 않은 것으로 해석된 적이 있었긴 있었어. 과거에. 그치? 하더라도 그 링크를 한 행위자가 그것만 갖고서는 자신의 행위가 처벌되지 않는 것으로 믿는 데에 정당한 이유가 없다. 그치? 링크를 했다면 처벌되지 않을 거야 라고 믿은 데에 정당한 이유가 없다는 거지. 그래 처벌된다는 겁니다. 동그라미. 자, 디귿번. 자, 정당한 이유인지 아닌지는 숙고하거나 조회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어 있어 자신의 지적 인식을 다하여 진지한 노력을 다했었더라면 위법성을 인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는데도 이를 다하지 못한 결과 위법성을 인식하지 못한 것인지 여부에 따라서 판단해야 된다. 여기서 지적인식이란 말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정당한 이유 유무를 판단할 때에는 자신의 지적 인식 능력을 다하여서 이거를 알 수 있었는지 안 알 수 있었는지를 판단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것을 지적 인식 능력 기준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동그라미. 외국의 음란한 방송 투숙객들에게 제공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과거에 검찰로부터 혐의 없음 처분을 받았다든지 시청 차단 장치를 설치했다 하더라도 이거 하면 안 돼요. 그치? 이것은 뭐다? 무혐의 결정 이것은 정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로 볼 수가 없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3번이고요. 31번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2번. 1번입니다. 자, 그 부하가 범법행위에 가담한 경우에 상사의 지시에 따라 부하가 범법행위에 가담했더라도 지휘복종 관계죠. 지금 상사가 나와 있고 부하가 나와 있으니 지휘복종 관계에 있다 하여 그 범법행위에 가담하지 않을 기대 가능성이 있지 않아요? 어? 지휘복종 관계를 떠나서 부하가 그 범죄 행위에 가담하지 아니할 가능성이 있지 않아?
있다는 말은 부정의 부정이죠. 부정된다고 할 수 없다는 말은 그럴 기대 가능성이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너 왜 가담했냐 이거지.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너 왜 범죄에 가담했냐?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책임 조각이 안 됩니다. 맞는 말입니다. 자, 2번. 달리 평가되어야 한다 했죠? 틀렸습니다. 자, 시의회 의원이 <clears throat> 의정보고서를 이제 선거 국민들에게 배부를 해야 되는데 약간 민감민감했어. 그래서 안 된다 싶어서 자칫하다가는 이 법에 걸리니까요. 미리 선거관리위원회에게 물어봤어. 이거 의정보고서 배부해도 되냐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검토를 해보고 문구를 검토해보고 요거 요거는 안 됩니다. 요거 요거는 됩니다. 라고 지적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 지적에 따라 수정된 의견 보고서를 뿌렸다는 거지. 배부를 했다고 할 때 요것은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있다. 그래서 책임이 조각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꼼꼼하게, 꼼꼼하게 못했나 봐, 일처리를. 그러다 보니 거기서 몇 가지가 걸린 거지 나중에. 그런데 가만히 보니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자문도 구하고 지적도 해주고 수정도 한 상태에서 했다면 아하, 이것은 책임 조각된다 이렇게 봐왔던 거죠. 반면에 이 3번은 좀 상반되는 판례인데 이 사람은 변호사 자격증을 가진 의원입니다. 그러니까 법을 좀 알죠. 그래서 낙천 대상자로 선정됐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다음에 이제 국회의원 선거에 나와야 되는데 의정활동을 보니 시민단체에서 아하, 저 사람은 자질이 떨어져. 국회의원으로서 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 돈만 타먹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낙선운동에 걸린 거야. 낙선 대상자로 지목된 사람이지. 의정활동도 안 하지. 국회도 안 나와. 뭐 하는 것도 없어. 변호사 자격을 가진 사람인데. 그래서 선정되니까 큰일 났죠. 왜냐하면 이제 다음에 국회의원 안 될 것 같으니, 못 될 것 같으니. 그래가지고, 아, 이거 부당하다. 너무, 너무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느냐라고 해서 요 반론을 담은 의정보고서를 발간하는 과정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선거관리위원회에 물어봐야 돼요. 여기 3번은 물어봤잖아. 네, 4번도 물어보는데 직접 물어보는 것이 아니고 보좌관을 시킵니다. 야, 너 한번 물어봐라 이렇게. 보좌관이라는 놈도 선거관리위원회에 뛰쳐가서 물어보는 게 아니고 구두로 물어봐. 직원에게 전화기를 해가지고 구두로 물어봐. 그래서 답변을 받긴 받는데 잘 모르겠는데요. 여기도 이 선거관리위원회 애들도 뭐 낙하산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이라고 애매모호한 답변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보좌관이 된다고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 저쪽에서 확답을 못 내려줬는데 된다고요? 예, 되는 걸 알겠습니다. 딱 끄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서 국회의원한테 가가지고 의원님 된다는데요? 이렇게 말한 거지. 그래서 그래? 그럼 뿌려! 이렇게 한 겁니다. 당연히 이것은 뭐다? 정당한 이유가 없다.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3번과 완전히 달라요. 3번은 이 사람이 직접 찾아간 겁니다. 찾아가가지고 일일이 되느냐 안 되느냐 되느냐 안 되느냐 물어본 것이고, 그래서 그들이 요건 되고 요건 안 되는데요 라고 지적을 해준 거야. 근데 4번 같은 경우는 3번보다는 이 법률 지식이 좀 박식한 사람이잖아요. 박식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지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 보좌관을 대신시켜가지고 그것도 전화로 문의해본 정도에 그쳤다고 한다면 요 인식의 정도가 2번에서 보았듯이 달리 평가되어야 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4번 같은 경우는 법지식이 많았다면 자기가 직접 판례를 많이 대법원 판례를 검색해 유사한 판례가 있는지 없는지 검색해보고 뭐 법지식 찾아보고 해도 되잖아. 근데 그런 거 일찍이 안 하고 보좌관 야, 네가 좀 알아봐라 이렇게 했다고 하는 것은 착오의 정당한 이유가 없다. 이렇게 보았던 판례죠.